일상의 삶을 살아갈 때 성경적 우리가 사고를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우리의 말과 행동이 우리가 사고하는 것을 통해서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이 바탕으로 되어져 있으면 말씀으로 사고하잖아요. 불신자들은 말씀이 없기 때문에 세상에 있는 것으로 사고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 중심적으로 말하고 세상 중심적으로 행동할 수밖에 없어요. 자, 신앙이 성숙한 성도는 누구이겠습니까? 그렇다면 성경적 사고를 어느 상황에서나 할 수 있는 성도들이 아니겠어요. 예배 중에도, 교회에서 봉사할 때도, 직장에서 일을 할 때에도, 가정에서 한 남편의 아내나 한 아내의 남편으로 있을 때에도, 또 자녀들의 부모로 있을 때에도 성경적 사고를 할 수 있어야 신앙이 성숙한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성경적 사고를 할 때 내가 있는 그곳에서 분란이 최소화될 수 있고요. 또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성경적 사고를 하는 신앙이 성숙한 성도들은 말과 행동에 힘이 있고요. 은혜가 있고요. 감화력이 있잖아요. 또 성경적 사고를 하는 성도들은 언제나 말씀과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말씀을 붙잡고 늘 기도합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날마다 이 속사람이 새로워짐들을 경험하게 되고요. 속사람의 새로워짐을 통하여서 행동에 변화가 있는 데까지 나아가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처럼 신앙이 성숙한 성도는 모든 것이 다 선순환이 되어져 가기 마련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교회 생활을 오래 했지만 신앙이 성숙하지 못한 분들도 의외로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어디서나 성경적 사고를 하지 못합니다. 신앙의 경력이 이십 년, 삼십 년이 되었어도요, 성경적 사고를 하지 못하는 분들이 의외로 상당히 많습니다. 예배 시간에는 그런 사람들은 예배를 섬기는 사람들을 판단합니다. 설교자를 판단하고요. 대표 기도를 하는 사람들을 판단합니다. 교회에서 봉사할 때도 자기의 생각과 기준으로 다른 성도들을 판단하잖아요. 자기가 그동안 수십 년 동안 익숙하게 해왔던 밥 짓는 방식, 반찬하는 방식, 자기의 방식으로 다른 성도를 판단합니다. 자기가 청소하는 방식으로 또 다른 성도들을 판단하게 되는 거죠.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합니다. 신앙의 경력이 오래되어 종교의 의무들은 다 할 수는 있지만 신앙의 활력은 잃어버린 거 아니겠어요? 신앙생활의 구별됨도, 기쁨도, 자신감도, 인내도, 사랑도, 공의도, 다른 성도를 존경하는 것도, 관심을 갖는 것도 다 희미해졌고 잃어버렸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고 활력이 넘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겠는가? 말씀만 가까이 하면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가까이 한 말씀, 일단은 우선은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진리잖아요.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은 중요한데 가까이 한 말씀을 뭐 하는 시간이 필요합니까? 소화시키는 시간이 필요한 거 아니겠어요? 어떤 성도들은요, 유명하다, 한국에서 유명하다는 목사님들의 이름들을 딱 줄줄 깨고 있습니다. 저도 모르는 목사님들 막 어디 가면 누구, 어디 가면 누구, 어디 가면 누구 목사님 막 줄줄 깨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또 그분들의 설교를 막 찾아다니면서 듣습니다. 월요일에는 이분, 화요일에는 저분, 수요일에는 저분 막 찾아다니면서 듣는 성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러한 성도들 중에 신앙이 성숙한 분들이 있을까요? 제 경험상 별로 없습니다. 오히려 본인이 출석하는 교회에 대해서 불만이 많은 성도일 가능성이 상당히 농후합니다. 본인 교회에 대한 불만 때문에 또는 지적 욕구를 해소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이 아니겠어요? 신앙이 성숙한 성도들은요, 자기가 출석하고 있는 교회 안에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묵상하고 다른 성도와 묵상하면서 교제하고 그런 일들을 최선을 다하는 성도가 아니겠습니까? 신앙의 성숙과 신앙생활의 활력은 이처럼 듣기만 많이 한다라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목사들이 설교를 제일 많이 하잖아요. 말씀과 제일 많이 가까이 합니다. 그렇다면 이론상 설교를 많이 하는 모든 목사들은 다 성숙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나 실제로 그렇지 않잖아요. 설교를 많이 한다고 해서 신앙이 성숙한 것도 신앙생활에 활력이 있는 것도 아니라는 거죠. 물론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의 말씀처럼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서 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들음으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그 하나님에 대한 생긴 그 믿음이 성장하고 더 성숙하고 더 경건해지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한다는 겁니까? 묵상을 해야 되는 것이죠.
영국의 청교도 토마스 왓슨은 다섯 편의 설교를 듣는 것보다 한 편의 설교를 듣고 묵상하는 것이 훨씬 더 낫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웨스트민스터 고백서의 기초를 담고 있는 아일랜드 신조를 작성한 제임스 어셔는요, 한 시간의 묵상은 천 편의 설교보다 더욱더 큰 가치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설교를 많이 들으면서도 들은 설교가 우리의 삶, 나의 삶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이유는 묵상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겠어요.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은요, 그럼 들은 말씀을 묵상을 하는 거예요. 내가 설교를 몇 편을 들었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한 편을 듣는다 할지라도 그 내가 들은 그 한 편의 설교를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는 것, 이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묵상하는 데까지, 실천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난주 우리가 살펴본 대로 묵상법에는 두 가지가 있잖아요. 한 가지는 시간과 장소를 구애받지 않고 하는 묵상법이었고요. 다른 한 가지는 시간과 장소를 정해놓고 하는 묵상법이었습니다. 근데 이 전자의 묵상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후자의 묵상법이 전제가 되어져야 된다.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렇다면 두 가지 묵상법 중에서 우리가 먼저 실천해야 될 묵상법은 뭐라는 겁니까? 하루 중에 시간과 장소를 정해놓고 묵상하는 것. 그것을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거죠. 오직 말씀에만 집중하여 묵상할 수 있는 그런 시간과 장소를 확보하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과거에 청교도들은 이른 아침이나 늦은 시간에 시간을 정해놓고 묵상했습니다. 어떤 청교도들은 이른 아침에 했고요. 어떤 청교도들은 늦은 저녁 시간까지 했어요. 늦은 저녁 시간에 했어요. 이른 아침이나 늦은 저녁 시간에 한 것은 일상의 분주한 삶에서 벗어나서 조용히 혼자 지낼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청교도들은 한국 교회처럼 공식적인 새벽 기도는 없었습니다. 그 어떤 나라도 공식적인 새벽 기도가 있는 나라가 없어요. 한국이 유일합니다. 근데 공식적인 새벽 기도는 없지만 홀로 말씀 묵상을 하는 시간은 반드시 가졌습니다. 신앙의 경건성의 차이가 여기에 있는 거죠. 과거에 저희 부모님 세대만 해도 교회에 몇 번 나갔는지가 상당히 중요했습니다. 뭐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죠. 근데 교회는 나가는 건 중요하진데, 근데 그 말, 들은 말씀, 읽은 말씀을 소화시키는 시간을 갖지 않는 거. 여기서 신앙의 성숙도가 차이가 나는 거 아니겠어요?
그들은 그 시간을 지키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우리도 말씀 묵상을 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침에 묵상하기를 원하는 성도들은 잠과 싸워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 전날 밤에도 일찍 자고 내가 아침에 묵상하기를 원한다면, 일찍 일어나서 하기를 원한다면 잠과 싸워야 되는 것이죠. 노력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녁에 묵상하기를 원하는 성도들은 텔레비전, 핸드폰, 다른 사람들과 만나는 것, 이런 것들과 싸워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일들은 말씀 묵상을 집중적으로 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싸우는 거예요. 그래야 경건한 성도들, 성숙한 성도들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어떤 큰 일을 앞두고 있을 때에, 일상의 삶이 많이 분주할 때에는 말씀 묵상하기가 더더욱 어렵잖아요. 그것을 준비하고 그것을 생각하고 하느라고 더더욱 어려운데, 우리, 우리들은 그럴 때일수록 더더욱 말씀 묵상을 하는 시간을 확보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게 되면 이삭도 말씀 묵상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삭은 언제 어디서 말씀 묵상을 했는가? 우리가 읽었던 육십삼 절 다시 한번 보십시오. 언제 어디서 했습니까? 날이 저물 때, 즉 저녁에. 어디서요? 들판에 나가서. 뭐 했습니까? 묵상했잖아요. 당시는 유목사회였고 대가족 중심의 사회였습니다. 지금처럼 뭐 자재가 좋아서 방음이 잘 됐겠습니까? 유목사회께 텐트 중심으로 그들은 살아간 거 아니었겠어요? 응? 방음도 안 됐겠죠. 시끄러웠겠죠. 예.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은 거부였어요. 가축도 많았습니다. 여기저기서 음매 음매, 예? 뭐 온갖 짐승들이 우는 소리가 막 들려왔겠죠. 종들도 많았습니다. 웅성웅성 떠드는 소리들, 예? 가족들, 종들 떠드는 소리들 나지 않았겠어요? 이삭은 집에서 말씀 묵상하기에 적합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녁 시간에 아무도 없었던 들로 나갔던 거죠. 그 시간과 그 장소가 이삭에게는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가장 적합한 시간이었고요, 장소였던 거예요. 이삭의 말씀을 묵상하기 위해서 들로 나갔던 때는 그러면 어느 상황에서 이삭이 들로 나갔는가? 창세기를 앞에도 앞장을 보게 되면 잘 알 수 있는데, 앞뒷장을 보게 되면 잘 알 수 있는데 굉장히 마음이 분주할 때였습니다. 예. 이삭의 마음이 분주했던 이유는 두 가지 때문에 그랬어요. 마음이 지금 뭐 우리 같으면 우리 생각에는 뭐 말씀 묵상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어요. 예.
이삭이 어떤 상황이었냐면 첫 번째는요, 어머니 사라가 죽었습니다. 죽은 지 얼마 안 됐어요. 마음이 외롭고 고독했습니다. 어머니 생각이 났겠죠. 또 두 번째는 아버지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내를 얻기 위해서 늙은 종을 메소포타미아의 나홀의 성으로 보냈습니다. 아, 이제 내 아내가 오겠구나. 그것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삭은 아브라함의 늙은 종이 자신의 아내를 언제 데려올지, 어떤 사람을 데려올지 지금 궁금한 상태였습니다. 마음이 분주했지만 이삭은 뭐 하면서 기다렸어요? 말씀 묵상을 하면서 기다렸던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아내가 올 수 있도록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했겠죠. 자기 어머니가 돌아가신 외로움과 고독함을 기도하면서, 예? 하나님 앞에 토로했겠죠. 이삭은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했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이삭은 늙은 종과 함께 오는 아내 될 사람이 마음에 들었다면 하나님께 감사했을 거예요. 왜요? 그동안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기도했잖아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마음에 들지 않았을 때는 하나님의 뜻으로 알고 받아들였겠죠. 왜요? 기도로 준비가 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늙은 종과 함께 온 아내 될 사람 리브가, 예? 리브가는 다행히 들에서 말씀을 묵상했던 이삭의 마음에 딱 들었습니다. 예? 이삭은 또 어머니 사라가 죽은 이후에 밀려왔던 허전함과 외로움을요, 그의 아내 리브가를 통해서 많은 위로를 받았다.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칠 절 말씀을 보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만약 이삭과 같은 상황이었다면 말씀을 묵상하는 대신 다른 일을 하느라 분주했을 거예요. 아마 많은 성도들이 그럴 것입니다. 어머니 죽음 이후에 몰려왔던 허전함과 외로움을 다른 것으로 해소하려고 했겠죠. 어떤 아내가 올지 궁금한, 궁금한 나머지 막 전화를 해보고 에스엔에스를 하고, 예? 아내를 맞을 준비로 굉장히 분주했을 거예요. 사진 좀 보내봐라. 뭐, 뭐 어떻느냐. 예? 그런 걸로 분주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삭은 그 어떤 것도 먼저 하지 않았어요. 마음은 분산이 되었겠지만 혼자서 말씀 묵상을 깊이 하기 위해서 날이 저물 때 들로 나갔던 거죠. 우리가 어떤 상황에 직면해 있든지 어떤 일들이 우리에게 벌어지든지 우리가 먼저 해야 되는 일들은 이삭처럼 홀로 말씀에 집중하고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성숙한 신앙인들이 될 수 있고요. 우리 교회가 성숙한 교회가 될 수 있고요. 더불어 한, 한국 땅에 있는 모든, 모든 교회가 성숙한 교회, 예? 비아냥 받는 교회, 손가락질을 불신자들로부터 받는 교회가 아니라 그때야 비로소 성숙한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존경받는 교회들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직면한 다양한 상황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적히 진행될 수 있도록 시간을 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시간, 아무 곳에도 영향받지 않는 시간을 먼저 확보하는 겁니다. 시간과 장소를 정해서 우리의 온 정신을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거죠. 이삭이 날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서 얼마나 묵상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대체적으로 우리가 얼마의 시간들을 묵상하는 게 좋겠습니까? 많은 청교도들은 보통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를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또 어떤 사람들은요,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불붙기까지, 마음이 뜨거워지기까지, 또는 마음이 어떤 감동이 있을 때까지 계속해야 된다. 시간을 충분히 가져야 된다라는 것이죠. 십칠 세기 에드먼드 켈러비 목사는요, 우리의 마음은 현이 느슨해진 악기와 같기 때문에 매일 충분한 양의 시간을 따로 확보해야 된다. 항상 조율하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매일매일. 그래야 우리가 정상적인 신앙인, 성숙한 신앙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어요? 저를 비롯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말씀 묵상에 대한 강의가 아니에요. 말씀 묵상을 잘할 수 있는 그것으로 학위를 받은 뭐 박사의 강의를 이제는 듣는 게 아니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런 게 아닙니다. 이제는 유명한 목사의 예, 설교를 듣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겠습니까? 이삭이 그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홀로 묵상하기 위해서 저녁에 들로 나갔던 것처럼 삼십 분이든 한 시간이든 아니면 마음이 뜨거워질 때까지 계속하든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실천하는 겁니다. 실천하는 거예요. 오늘을 계기로 저와 성도님들이 말씀 묵상을 진정으로 생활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